자, 자녀가 다른 문화를 가능한 한 자주 접할 수 있게 해라 그랬네. 쉬운 문화네. 아니, 쉬운 이야기네. 문화 다양성을 접하게 해라 이런 거죠.
쌤,
네?
없는데요.
왜 없어?
받아라.
가져가 여기요. 자, 우리가 행진을 하고 있을지라도 이거죠. 행진을 하고 있을지라도 향해서 더 전 세계적인 사회로 나아가고 있을지라도 이 말이야. 예, 글로벌화 되고 있을지라도 전 세계가 가까워지고 있잖아요. 자, 예, 양보절이 끝나고 다양한 민족 집단들이 이게 복수죠. 전통적으로 어쩐다. 한다야, 한다. 얘가 동사야. 일을 한대. 상당히 다르게 일을 한다 이 말이야. 민족마다 어쩐다. 일 처리하는 게 다르다 이 말이야. 우리가 더 글로벌한 사회가 됐어도 일 처리 방식은 민족마다 같다 다르다. 다르다라고.
몰라요.
같다고 했냐? <laughs> 그리고 새로운 이런 관점. 그렇지? 문장 아니 민족마다 뭐 어떤 현상을 보는 관점이 다 다를 거 아니야. 예? 시각이 틀리니까 이런 새로운 관점에 어쩐다. 가치가 있다 이 말이야. 새로운 시각에 가치가 있대. 뭐 할 때? 만들 때. 열린 마음을 가진 아이를 만들 때 아주 이런 새로운 시각에 가치가 있는 거다 이 말이야. open mind한 아이로 키우고 싶으면 fresh한 관점을 가져야 된다 이 말이겠지 지금.
네.
자, 광범위한 다문화 경험이, 예, 광범위한 다문화 경험이 makes 하게 한대. 아이를 더 창의적으로 만든대. 더 창의적으로 만든대. 목적 목보죠. 네, 가로해가지고 여기까지 삽입되어 있네. 자, 측정돼. 뭐에 의해서? by의 목적으로 의주동이야. 또 by and가 by 전치사구 두 개 나열하고 있죠. 자, 얼마나 많은 아이디어를 그들이 생각해내는지에 의해서 측정한 거. 창의성을 측정하는데 아이디어를 얼마나 많이 만들어내냐 이걸로 측정하고 또는 봐봐. 연상 기술에 의해서 측정했을 때 에? 더 창의적이게 만든다 이 말이야. 가로는 그거야. 그리고 and로 연결되죠. 이게 단수 동사 one, two 분홍색 해놨잖아. 주어가 A잖아. 에? Allow A to R이야. 오랜 보고가 쉬웠지 지금.
보니까 문장 구조가 얘네들이 더 복잡하잖아. 너희 올해 본 보고 쉬웠다는 거잖아, 지금. 그러니까 앞에 다 빼고 안 하잖아, 시험 범위에. 벌써부터 머리가 아프잖아. Allow A to R이야. 자, 그들이 어쩐다. 담는데, 캡처, 포착한다. 자, 요거, 요거, 이거 챙겨야지. 비관습적인. 관습에 얽매이지 않는 아이들을, 아이디어를 어쩐다. 담게 할 수 있다, 이 말이야. 광범위한 다문화 경험이 아이들로 하여금, them이 kids겠죠? 아이들로 하여금 관습에 얽매이지 않는 생각을 하게 만든다 이 말이야. 뭐로부터? 다른 문화로부터. 뭐 하려고? 확장하려고. 이거 이제 알지? 어, 요, 아윤이는 적어야지. 이모는 적어야지.
적고 있는데요.
에? 어?
적고 있습니다, 선생님.
어. <laughs> 적으면서 외워. 확장하다야. 이거 expand 이거 생각하면 된다 했죠. 넓히기 위해서, 확장하기 위해서. 뭐를 넓혀? 그들 자신의 사고, 생각을 넓히기 위해서. 자, 부모로서 should 있는 게 주제문이야. 그래서 이게 주제문이죠. 에? should, need to 주제문. 자, 부모로서 예, 여러분들이 뭐 해야 된다? 노출시켜야 한다 이 말이야. 아이들을 어디에? 다른 문화에. As 원급 as possible이죠. 가능한 한 예? 더 자주 노출시켜야 한다 이 말이야. 이거 그대로 적어져 있잖아요. 주제문. 예? 제발 내신 때 배운 그 주제문 있지 해갖고 어쩌라고. 모고 때 제발 써먹어봐. 활용 좀 해봐. 예? 연습해. 어. 만약 네가 여행할 수 있다. Travel 했잖아. 여행해라 이 말이야. 아이와 함께 여행하래. 여러 나라에. 그리고 살으래. 아, 나도 딴 데 가서 살고 싶다. 지겹다. 대한민국. 거기서 살아라요. 만약 하다면. 예. 가능하다면 거기서 살아라. 명령문이야. 명령문, 명령문 1, 명령문 2. 예, 이렇게. 자, neither 보이죠? 둘 다 가능하지 않다면, 둘 다 여행하고 사는 게 가능하지 않다면 이거 받아온 거야. 예? 그래서 아유, 이건 쉬워갖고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이렇게 또 모르는 게. 둘 다 가능하지 않으면 어쩌라. 많은 것이 있다야. 많은 것들이 있대. you부터 여기까지. 너가 집에서 할 수 있는 많은 것들이 있대. 집에서 할 수 있는 거 예를 든 거죠. such as에서 뭐 하면 돼? 지역 축제를 가래. 또 빌려오래. 도서관 책 빌려오래.
다른 문화에 대한. 또 뭐하래? 요리하래. Such as, as가 전치사니까 동명사, 동명사, 동명사 한 거야. 에? As 전치사다. 어. 음식을 요리하래. 다른 문화에 너의 집에서. 어. 이렇게 이렇게 됐어? 어.